2026년형 BMW M8은 럭셔리 그랜드 투어러 GT 시장에서 다시 한번 최정점에 서기 위해 더욱 강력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BMW 최신 기술의 집약체로 돌아왔다. M 라인업 중에서도 하이엔드 포지션을 차지하는 M8은 이전 세대가 보여줬던 폭발적인 힘과 정교한 주행 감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2026년 형 모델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안정성, 편의성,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담아냈다. 특히 국내 시장에서도 스포츠카와 럭셔리 쿠페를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M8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다. 2026 BMW M8 위 외관은 단순히 스포티하다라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하다. 전체적으로 더욱 날카롭게 다듬어진 라인과 넓게 퍼진 차체 비율은 시각적인 존재감을 한층 강화했다. BMW의 상징적인 kidney 그릴은 이전보다 더 얇고 넓게 디자인되었으며 에어 인테이크 구조도 기능성과 공격적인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하도록 재설계되었다. 전면부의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주간 주행 등의 그래픽이 변화되면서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한다. 측면은 길게 뻗은 루프 라인과 낮게 깔린 차체가 조화를 이루며 쿠페의 우아함을 그대로 유지한다. 20인치 또는 21인치 M 전용 휠은 브레이크 시스템을 그대로 드러내 스포티한 감성을 극대화하며 카본 파이버 디테일이 곳곳에 사용되어 고성능 모델다운 분위기를 강화했다. 후면부의 구조도 보다 단단하게 다듬어졌으며 쿼드 머플러와 디퓨저 디자인은 고성능 모델임을 확실하게 증명한다. 전체적으로 M8은 새로운 시대의 BMW 디자인 철학을 고급스럽고 다이내믹하게 담아낸 느낌이다. 실내는 이전 세대 대비 더욱 고급스럽고 디지털화되었다. BMW의 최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며 12.3인치 계기판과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패널처럼 연결된 구조가 기본 적용된다. 인터페이스는 더 직관적으로 업데이트되었으며 차량의 성능 조작 기능과 M 전용 메뉴는 기계적 버튼보다 디지털 방식으로 강화되었다. 센터 콘솔에는 고급 가죽, 알칸타라, 카본 트림이 조화롭게 적용되어 M 모델 특유의 럭셔리 플러스 퍼포먼스 아이덴티티를 완벽히 드러낸다. 시트는 M 전용 버킷 타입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하면서도 고속 코너링 시 몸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구조로 설계되었다. 실내 공간은 GT 성격에 맞게 여유로우며 쿠페 특성에도 불구하고 실용성 또한 어느 정도 확보해 일상 주행에서도 불편함이 적다. 사운드 시스템은 바워스 앤 윌킨스, 보워스 앰퍼샌드 윌킨스가 적용되며 실내의 고급스러운 음향 환경 또한 M8의 중요한 매력 포인트 중 하나다. 2026 M8의 가장 큰 핵심은 역시 성능이다. 4.4리터 V8 트윈터보 엔진은 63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제로백 0에서 시속 100km, 은 약 3.1초 수준으로 알려졌다. BMW의 정교한 M3 사륜구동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구동 배분을 완벽하게 조절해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을 동시에 제공한다. 드리프트 모드와 후륜구동 모드도 지원해 운전자가 원하는 주행 성향에 맞춰 다양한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다.
변속기는 8단 M스텝트로닉이 적용되며 반응 속도가 더욱 빨라졌고, 브레이크 시스템은 카본 세라믹 옵션을 통해 서킷 주행에서도 강력한 제동력을 유지할 수 있다. 서스펜션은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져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면서도 고속 코너링 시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로 유지한다. 즉, M8은 순수 스포츠카의 성능을 갖추면서도 럭셔리 세단처럼 편안한 주행도 가능한 완벽한 GT 성향의 차량이다. 기술 부분에서도 BMW 최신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다. eDrive 9 기반의 인터페이스, OTA 업데이트, 고급 음성 제어 기능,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2026년형 M8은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 지능형 럭셔리 GT로 완성되었다. 레벨 2 플러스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은 고속도로에서 더욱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운전을 가능하게 해준다. 가격은 한국 시장 기준으로 약 2억 후반대에서 3억 초반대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 있다. 경쟁 모델으로는 메르세데스 AMG S63 쿠페, 아우디 RS e-트론 GT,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 GT 등이 있으나 M8은 가성비와 퍼포먼스 균형 면에서 여전히 매우 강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로 평가된다. 결론적으로 2026 BMW M8은 고급스러움, 성능, 기술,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에서 BMW 플래그십 GT의 품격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다. 하이엔드 스포츠카와 럭셔리 쿠페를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M8은 여전히 최고의 선택지이며 2026년형 모델은 그 가치를 더욱 확실히 증명한다.